안녕하세요. 권희정 추모사업회입니다. 모두의 머리 위로 하얀 축복이 내려앉는 크리스마스입니다. 서른 해 전 우리 곁에 희정이는 참 많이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지친 친구의 책 사이에 혹은 말 못할 고민으로 어깨가 처진 동기의 주머니 속에 기운내, 내가 있잖아 라며 수줍게 쪽지를 건네던 아이. 그 희망적이고 긍정적인 에너지는 우리 모두의 시린 마음을 녹여주던 작은 난로 같았습니다. 그 찬란했던 스물셋 희정이를 가슴에 묻고 우리는 어느덧 삼십 년을 함께 걸어왔습니다. 매해 돌아오는 추도식에서 우리는 서로의 나이 듦을 확인합니다. 까맣던 머리칼에 내려앉은 새치와 눈가의 주름, 어느새 훌쩍 커버린 아이들의 소식을 나누며 말이죠. 희정이가 떠난 자리는 큰 상처였지만 역설적이게도 그 상처 덕분에 우리는 이 긴 시간 동안 서로를 놓지 않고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희정이가 남긴 마지막 쪽지는 어쩌면 우리가 서로를 끝까지 사랑하며 늙어가는 것 그 자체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고운 마음들을 모아 이천이십육 년 삼십 주기를 향한 걸음을 떼고 있습니다. 이미 구 차 회의를 지나며 뜨겁게 달궈진 우리의 마음, 그 현장을 지키는 사람들을 소개합니다. 처음 삼십 주기를 위한 준비위원회를 구성하자 하면서 온라인 줌회의를 한 것이 올해 삼월 이십사일이었습니다. 준비위원장인 구십 미정 언니, 구십일 정희, 구십이 선주, 구십삼 송승, 구십삼 구회가 시작이었네요. 지금은 준비팀이 더 많이 늘었습니다. 그리움을 색으로 채우는 전시팀입니다. 성신여대 교정, 우리들의 추억이 서린 수정관 일 층이 내년 사월 예술의 향기로 채워집니다. 사월 사일부터 사월 팔일 수정관 일 층 가온 전시실에서 전시를 합니다. 최현택, 김강, 강민경 작가님을 비롯해 여러 작가님들이 권희정의 환한 웃음을 닮은 빛깔들로 전시장 공간을 채워갈 예정입니다. 첼로 선율이 흐르는 그곳에서 우리는 희정이가 좋아했을 핑거푸드를 나누며 다시 한번 그 시절로 돌아가 보려 합니다. 바래지 않는 기억의 조각들 아카이브팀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그 뜨거웠던 우리들의 모습은 빛바랜 필름 속에만 있지 않습니다. 아카이브팀은 당시의 영상과 기록들을 소중히 갈무리하고 있습니다. 사월 사일 전시장 벽면을 채울 그날의 기록들은 우리가 왜 지금까지 함께여야 했는지를 다시금 일깨워줄 것입니다. 다시 부르는 희망의 노래 노래팀입니다. 희정아, 우리가 노래하러 간다. 학교 선배님이신 아줌마 노래패가 중심이 되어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삼십 년 전 투쟁의 현장에서 불렀던 그 노래들은 이제 삶의 깊이가 담긴 울림이 되어 돌아옵니다. 문장으로 되살아나는 그날 북콘서트 팀입니다. 삼십 년 만에 비로소 완성되는 서사, 소설 희정을 준비합니다. 이미 이 차 온라인 모임까지 마치며 소설 속 한 문장 한 문장의 생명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책을 읽는 코너를 기획하며 우리는 희정이가 우리에게 써주었던 그 다정한 쪽지들을 다시 읽는 마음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슬퍼하기 위해 모이지 않았습니다. 서른 해 동안 서로를 지탱해준 굳건한 마음을 확인하고 희정의 웃음을 닮은 희망을 나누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오마이컴퍼니를 통한 소설 희정 출판과 추모제 후원 펀딩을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사월 사일 성신여대 교정에서 삼십 주기 추모제도 있습니다. 권희정을 생각하면 우리의 대학 시절 놀란 마음, 상처받은 마음도 떠오르지만 삼십 년 동안 함께 걸어온 이 길 위의 온기가 더 크게 느껴집니다. 이제 이 따뜻한 동행에 함께 해주실 차례입니다. 기억은 기록할 때 힘을 얻고 연대할 때 역사가 됩니다. 희정의 웃음처럼 환하고 따뜻한 크리스마스 보내시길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찍습니다. <laughs> 잘 나왔네요.
사월 사일 성신여대에서 함께해요.